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차가 막 너무 많이 다니네.
통일로입니다, 여기가.
아, 통일로.
네.
대한민국 1번 국도 통일로.
통일로. 네. 살살, 살살 다녀야죠.
아. <laughs> 60km 이상이면 찍힙니다.
시속 60km. 네네. 맞아.
오늘 저희가 여기 나왔는데, 여기 통일로에서 지금 저희가 인트로 따고 있는데 여기 어떻게 나오게 된 건가요?
네. 자, 여기 봉암리죠?
봉암리.
네. 파주역하고 문산역 딱 가운데 있는 봉암리.
봉암리.
여기 보시면 하늘연 사랑채 더 봉암 350m.
아, 사랑채.
네. 간판 달아놨네요, 또.
아, 저거 오늘 찍으러 오신 거구나.
그렇죠. 새봉암길 안쪽에 보면 하늘연 사랑채 더 봉암. 그러면 도보로 뭐 충분히 버스 정류장 저쪽에 있고요. 길 건너에 있고.
네.
자, 요번에 신축한 거예요. 잘 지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요?
네. 한번 오늘 궁금한 그 봉암리 신축주택 한번 슬슬 걸어가서 확인해 보시자고요.
궁금하다. 궁금합니다.
네. 자, 마을길은 이렇게 좁지는 않아요. 도시가스하고 뭐 상수도는 다 인입이 돼 있고요.
예.
편리하죠. 도시가스 들어오면 다 들어왔죠.
도시가스까지 들어온 거예요?
네네. 그리고 이제 우리 주택 입구에 보면 불티나 창고형 할인 매장 저렴해요.
네. 매장 있고. 장사 꽤 잘 된다고 얘기 들었어요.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담은 얼마라도 싸면은 손님이 많겠죠.
네. 10여 년 전에 여기 저기였었는데, 이렇게 가든 같은 거였었는데.
그래요?
네.
기억이 안 납니다.
여기 불티나가 딱 들어왔네요.
가든은. 네. 하여튼 저도 여기 자주 이용을 하는데
네.
저렴한 물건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좀 약간 반품된 가전제품이나 그다음에 뭐 커피 이런 거, 음료 이런 것도 좀 많이 싸더라고요.
아, 여기 사시는 분들은 편하겠다.
편하죠. 저 멀리 보면 빌라 보이시죠?
걸어와서 저기 지금 올라가 있는 거?
네네네. 그 앞쪽에 지금 오늘의 매물이 위치한 거죠.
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봉서산 남서쪽에 위치한 봉암리예요.
저기 뒤에가 봉서산이고.
맞습니다. 자, 안쪽으로 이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여기 삼거리가 합류가 되네요.
이렇게 합류가 돼서,
그러니까 아까 우리 불티나 쪽으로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석갈비 쪽으로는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합류가 되네.
맞아요. 어차피 길은 만나니까 합류가 됐어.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을 거의 끝까지 온 거죠.
네.
네. 그러면
아, 오늘 이쪽인가 봐요.
자, 왼쪽.
<gasps>
새로운 마을이 하나 탄생을 했습니다.
<laughs> 요렇게 이쁘게.
그렇죠.
와.
진입로 이렇게 차 들락날락하기 편안하게 진입로를 만들어 놨고요. 단 4가구를 위한 단지가 형성이 됐네요.
아, 진짜 이쁘게 조성해놨다.
그러게요. 그리고 모든 세대가 지하주차에 벙커 주차장 2대씩.
저는 잘 모르죠. 이거 만들면 비용이 좀 비싸진다고 얘기 들었는데.
아무래도 요즘 이제 주차 공간 요 정도 만들면은 뭐 3에서 5천 사이로 추가 비용이 발생하죠.
비용이 발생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그렇죠. 비 안 맞고.
78-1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써 있어. <laughs>
도로명 주소 78-1 봉암 안길.
여기 주차 넓게 두 대 돼 있고.
네. 여기 이제 콘센트하고 이렇게 조명 다 해놨네요.
들어오네. 아, 들어오네.
그리고 수전돼 있고 입구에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 자, 요게 이제 대문이에요.
차를 딱 대고 올라가는 거죠?
노출 콘크리트로 하셨어요, 이렇게. 대리석으로 계단 만드셨고.
아, 대표님 말로는 여기 지금 저기 뭐야 공들여서 비싼 자재로 잘 졌다 그러던데.
네. 아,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한번 보시죠.
아담합니다, 여긴. <clears throat> 터가 땅 모양도 이쁘고 이렇게 과하지 않게. 그리고 이제 우리 주차장 쪽에는 인조잔디를 까셨고, 앞마당 쪽에는 진짜 잔디, 예, 천연잔디를 까셨어요.
천연잔디 깔았고.
밖에 이제 수도 해 놓으셨고, 포치 공간이 이렇게 돼 있네요. 이 공간이 좋죠.
아, 이렇게 앞쪽에
예, 여기다 이제 뭐 의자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되고.
놓고 앉아서 볼 수 있고.
아, 여기 확실히 이렇게 올라오면 시원해요.
시원하다. 시원해 진짜.
아까 밑에 있을 때랑 이 위에 올라왔을 때랑 또 차이가 많이 나네요.
또 다르네.
옆집은 또 마당이 좀 더 넓네요.
<laughs> 이게 아마 4개가 다 다르다 그러시네.
네, 문 다 이제 틀린 디자인으로 하셨기 때문에 안에를 모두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예. 1호부터 들어갑니다. 1호부터.
네네. 역시 현관도 약간 계단이 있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3칸. 거긴 뭘까요?
자연도실 같은데 그냥.
그러게요.
네.
아, 바로 현관 옆에도 이런 다용도 공간이 있어요. 계단 밑에 공간.
술 취하면 일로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렇죠.
<laughs>
삼연동 중문 돼 있고요. 아유, 환합니다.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와, 조명 신경 많이 쓰셨네.
그렇죠. 왼쪽 끝으로 다 몰아놨기 때문에 이 공간이 되게 넓네요. 굳이 방을 하나 억지로 더 만들 필요 없이 거실을 좀 넓게 써라.
그러게.
그리고 오른쪽에는 바로 주방 공간, 기역자 주방. 여기 앉아서 식사를 하셔도 되고, 여기서 이제 식탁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상관없고.
네, 일단 거실하고 주방을 한쪽으로 뺐다. 이 집은 인덕션하고 환풍기. 그리고 이제 냉장고 여기 2대.
냉장고 2대 놓고.
역시 요즘 트렌드 맞게 2대.
요즘은 냉장고를 항상 2개씩 놓으시더라고.
밥솥하고. 그럼요. 세탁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세탁기도 마찬가지.
건조기가 필요하니까.
왜냐면 건조기 있어야 되니까.
여기는 뭐 보일러실 이런 것, 아, 보일러실인데,
겸해서 세탁기 놓는 장소 같아.
아예 그냥 세탁실로 전용 공간을 만드셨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기둥으로 이쪽 구분을 지어 놨어요.
없어.
자, 1층도 방하고 화장실이 있을 것 같아요.
떠보시죠.
자, 현관 입구 쪽에 이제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요. 카메라 찍게.
돼 있고.
자, 이제 화장실은 이렇게 중문 열자마자 있고, 1층에 이제 방이 하나 있네요.
하나 있고.
방은 창이 이제 서쪽 창을 내셨고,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네.
여기 1층에 방이 아담한 게 어르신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딱 좋네요.
네. 그리고 이제 1층 공간은 요게 다예요.
네.
2층 계단 올라가겠습니다. 계단 폭 넓고 역시 계단 높이 적당합니다. 자, 올라오면 남쪽에 있는 방. 자, 남쪽에는 이제 방이 밝네요.
네.
자, 여기 방도 뭐 1층 방 정도 사이즈 되고, 남쪽 창하고 서쪽 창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에 안방. 여기 이제 메인 안방이네요.
이 방에.
알파룸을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그러니까 별도의 안방에 화장실이 있는 게 아니라 드레스룸 공간 쓰시라고 알파룸을 하나 더 만든 거예요.
네. 그렇지. 드레스룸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맞아요. 요걸 안방 쓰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2층 화장실, 공용 화장실까지 볼게요. 자, 계단 올라오면 바로 왼쪽에 있는 2층 공용 화장실. 자, 그리고 이제 밖에 테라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야외도 조명이 있겠죠, 이렇게? 아, 역시 야외도 조명이 있고. 어휴, 데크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이게 여기가 좀 넓은 편이네요.
맞아요. 시원하네요.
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집 내부 공간 다 둘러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레벨이 지금 전면동들은 같은 레벨로 돼 있네요. 아, 이 공간은 이렇게 덮어놨기 때문에 인조잔디로 까셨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집 이동하겠습니다.
80번째. 네.
봉암안길 80.
80번지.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 빠짐 잘 돼 있고, 화장실, 지하 주차장에 조명 들어오고요.
마찬가지.
요게 이제 현관 대문이죠, 대문.
다 열어주세요. 차 대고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도 이제 계단이 상당히 넓어요, 폭이. 그래서 교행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잔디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여기가 살짝 더 넓네, 저기보다.
땅 자체가 훨씬 더 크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아까 주차장 윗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인조잔디를 이렇게 까셨고, 앞에 이제 텃밭 공간이 충분히 나오네요, 여기가.
밭으로 사용하시면 되겠다.
아까 그 집보다는 조금 넓어서 텃밭도 있고.
넓어요. 맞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텃밭 같은 거 안 가꾸시고 실속형으로 가실 분은 1번 집.
네. 네.
그리고 이제 욕심 난다. 나는 그래도 전원주택이니까 방울토마토나 그래도 상추 정도는 심어 먹어야 되겠다.
상추 심어 먹어야겠다.
자, 그러면은 요 2번 부지가 훨씬 낫겠네요.
<laughs>
그리고 집 색깔 칼라도 중요합니다.
안에도 아마 조금 더 넓은 것 같아.
여기 들어가 보죠.
그죠? 들어가 보시죠.
네. 그래도 디자인이나 이런 컨셉은 얼추 비슷할 것 같은데 약간 미세하게 틀리지 않을까. 아, 역시 전실은 비슷합니다. 예, 오른쪽에 3개 똑같네요.
하고 그렇죠.
계단 밑 공간.
술 먹으면 이쪽으로 집어넣고.
근데 조금 작아요, 여기가.
여기 좀 작네.
네. 대신 내부 공간이 더 넓겠죠? 삼연동 중문 똑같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들어오니까 왼쪽으로 몰아놨네요.
아, 좀 넓은 것 같다.
들어오면 바로 주방이네요, 여기는. 주방이고 앞쪽으로 길게 거실을 뺐어요. 그리고 동쪽에 이 와이드 창이 또 좋은데요. 아침에 일찍 해가 찬란한 햇살이 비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남쪽으로 큰 창호를 달아놔서 개방감 있게 남쪽이 좋습니다.
앞쪽으로
자, 1층 오른쪽에 공용 화장실.
첫 번째 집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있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쑥 들어오면은 1층 방.
방.
똑같네요. 여기도 이제 어르신 세대 쓰면 좋을 것 같고, 예.
맞아요.
요거 이제 어린아이가 있어도 1층에 방을 주고, 부모 세대는 2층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주고 좋습니다.
이렇게 1층 봤고요.
네.
일단 거실 자체가 조금 더 넓어 보여요, 여기가. 자, 또 이런 공간에는 수납 공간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제 주방 쪽에 그릇 같은 거 여기다가 별도로 뺄 수 있게. 자, 중앙에 이제 계단 올라가겠습니다. 자, 2층 올라오면 역시 구조는 똑같네요.
똑같아요.
근데 이제 배치가 틀리다 보니까 방 2개, 화장실.
그치. 나는
남쪽 창 있는 방이 좀 크네요, 여기도. 작지 않습니다. 남쪽으로 창을 냈고,
네.
바로 넘어가면 2층 테라스가 있죠.
화장실 조그맣게 해야.
자, 가운데 이제 공용 화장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이게 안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안방에는 역시 남쪽의 창과 동쪽의 창이 있고, 침대를 이쪽으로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창이 3개예요, 지금.
세 개네.
서쪽에도 있네요. 동서 남으로 창이 있고 알파룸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2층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확실히.
여기도 테라스 한번 나가볼까요? 자, 이렇게 이제 2층 테라스 나오니까 엄청 시원합니다.
어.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2번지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그 사이로 통과하면은 3번과 4번은 지하 주차장을 거의 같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양쪽으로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지어놨는데, 제가 봤을 때 요거 3번, 4번 같은 경우는 아는 지인이 매입을 해서 여기다 대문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아, 이쪽으로 삑 열려라.
자동문을 만들어서 딱 여기서부터 공용 공간으로.
그러네. 엄청 넓어지네.
여기는 부모님 세대, 여기는 자식 세대. 똑참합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겠네.
그렇죠. 마당을 같이 쓰면 너무 좋겠죠? 네.
그러네.
그러면 주차 4대하고 여기도 한 3대 되면 7대. 자, 그럼 요 3번 주택 먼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지하만 들어와도 시원해요. 자, 3번 주택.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마당이 더 와일드합니다.
많이 넓어지네.
가로로 길어요, 땅들이.
<laughs>
아, 여긴 텃밭과 조경 공간이 충분합니다.
아, 그러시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 4번을 같이 이제 아는 지인들끼리 매입을 하면 가운데 담을 터야 되겠죠?
예. 터? 터, 왔다 갔다.
그럼요. 그럼 여기서 축구해도 되잖아요. 저기서 족구해도 될까요?
<laughs> 족구장만 하네, 족구장.
맞아요. 터가 상당히 넓습니다, 여긴. 자, 이제 3번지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거 완전히 틀리네요, 이 구조가.
넓어지니까
이거 되게 좋네. 편안합니다.
이걸
신발장을 안쪽으로 그냥 쭉 빼버렸네요.
안 쓰는 것도 집어넣고 이제 치고 다니는 것만 앞쪽으로.
그렇죠. 여기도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에 이제 중문.
어?
근데 구조는 좀 낯이 익어요.
아, 구조는 거의 동일한 것 같아.
맞아요. 아까 우리 첫 번째 본 거랑 비슷합니다.
네.
한쪽으로 몰아놨어요. 여기도 동쪽에 와이드 창, 남쪽에 큰 창. 거실 공간 활용이 너무 좋네요. 여기도.
좀 더 넓게 느껴지는데 아까 보다 똑같은 건가?
그쵸. 1번보다 조금 커 보인다 싶은 느낌이 들어요.
네, 조금 더 넓은 거.
네. 여기도 이제 주방은 길게 돼 있고, 마찬가지로 1층에 다용도실, 냉장고 2대,
동일합니다.
맞아요. 그럼 화장실은 어디 있을까요?
화장실도. 어?
화장실이 없는데.
여기 화장실.
없나요, 거기?
아, 네.
아, 여기, 거기 다용도실이죠? 아마 그럼 1층 방에 화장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여기는 이제 1층에 안방에다 이제 화장실을 이렇게 만드셨네요.
여기 따로.
그렇죠.
아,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1층 방에 화장실이 있고, 공용 화장실은 없는 거예요, 1층엔.
음.
네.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시죠.
궁금합니다, 여기도.
층도.
아, 여기 또 구조가 좀 틀리긴 틀리네요.
아,
오면 이런 공간이 있고 테라스 바로 나가고, 네.
좀 다르게 했구나.
그리고 이제 작은 방이 이쪽에, 자, 가운데 방에 들어오면 여기도 알파룸이 있네요. 아, 요거. 그렇죠. 북쪽으로 창이 있는 방인데, 크진 않고, 방하고 알파룸이 있어요. 중간에 이제 공용 화장실 하나 있는 거고요. 아, 여기 틀리네요. 화장실이 여기 세 개네요, 그럼. 이렇게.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이게 안방이네요. 화장실하고 별도로 드레스룸.
마지막 이제 4번 집입니다.
여기가 이제 네 번째 집입니다.
여기 이제 포치 공간은 없고 요거 짧습니다.
어, 어,
이게 4번 들어오면 여기도 신발장이 좀 편안하네요. 역시 여기도 왼쪽으로 거실을 다 몰아놨고요.
눈은 거의 똑같네요.
네. 근데 느낌이 조금씩 틀리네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었나요? 여기만 있는 건가요?
여기만 있는 거
그래요. 여긴 또 에어컨이 옵션으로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어.
그리고 창호도 약간 틀려요. 아까 봤던 거랑 이건 좀 틀리네요.
음,
그리고 이제 주방 뒤쪽에 한번 볼게요. 조명도 약간 틀리긴 합니다.
음.
자, 이거 이제 다용도 공간.
다용도?
어떻게 시원합니다.
다용도 공간 맞네.
네.
네.
자, 이쪽 다용도 공간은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게 또 문이 돼 있네요.
음,
여기도 이제 방 안에 화장실 조그맣게 있고, 그러니까 이 집도 1층에는 공용 화장실은 없는 거예요.
음, 방을,
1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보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 올라오면 약간의 넉넉한 공간이 있고 남쪽으로 테라스가 있고요.
있고, 테라스가
그리고 바로 작은 방 하나.
있는데, 여기가, 아, 여기 욕실이 없어.
여기 또 알파룸 하나 있는 거고요.
음,
조금 단점은 이제 뒤쪽에 빌라들이 이렇게 막 보고 있네요.
여기
약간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방에 이렇게 이제 알파룸 하나 있었고요.
옷 정리하고, 뭐, 저기 소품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에 있는 공용 화장실.
화장실.
자, 2층 공용 화장실. 조금 작습니다.
여기도 화장실이 있다는 소리네?
그렇죠. 여기도 화장실을 3개를 빼다 보니까 조금씩 작아요.
여기 있네.
여기 슬라이딩 도어로 2층 안방 화장실.
방이 좀 작은 대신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씩 빼놨네.
네. 그러게요.
응.
2층 메인 안방에 화장실하고 알파룸이 있기 때문에 구분 공간을 다 둔 거예요. 이렇게 이제 2층 내부까지 다 둘러봤습니다.